생추어리 아이들 풍경입니다. 우리 고돌이 고순이 지금 나와 있고, 요 아래에는 쿠쿠, 고순이, 덕순이, 다희 이렇게 나와 있네요. 자, 안에 들어가 볼까요? 안에는 누가 있나요? 안에는 또 우리 다희, 그 다음에 다희, 라희, 그 다음에 수키 이렇게 있고, 우리 쿠쿠 들어왔네요. 그 다음에 우리 덕순이, 그 다음에 또 보면 미숙이, 미숙이가 또 혼자 알을 품고 있네요. 자, 이상으로 우리 아가들 모습 마치겠습니다. 오늘 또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잘 챙겨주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